Hello everyone. 네, 여러분들 오늘은 페이지 forty-six and forty-seven, 사십육 쪽, 사십칠 쪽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알파벳을 배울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벌써 알파벳 A부터 Z까지 다 외우고 쓸 수 있고 또 그 알파벳에서 각자 무슨 소리가 나는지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하지만 우리 차분차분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 ABC World는 사십육 쪽에 보세요. forty-six, 페이지 forty-six에 보면 A, 알파벳을 듣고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는 거예요. 알파벳 M, N, O, P가 있어요. 물론 벌써 알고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우리 모두 처음 배워본다는 마음으로 한번 봅시다. 먼저 알파벳을 한번 들어볼 겁니다. M, N, O, P가 어떤 소리가 나고 어떤 단어에 쓰이는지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잘 보세요. Ready, watch!
M M M M M M Melon. M M Melon. N N N N N N Nose. N N Nose. O O O O O O Orange. O O Orange. P P P P P P Pig. P P Pig.
네, 여러분들 잘 보셨죠? 자, 한번 볼까요? 네, 이 영상이었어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 발음 동영상이라고 보면서 듣기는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방금 보여줬습니다. 큰 화면으로요. 그런데 먼저 발음 동영상은 우리 원어민 선생님의 입 모양을 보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세요. 우리 원어민 선생님 입 모양을 보고요. 그대로 따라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세요. 한번 볼게요.
M, M, melon. M, M, melon. N, N, nose. N, N, nose. O, O, orange. O, O, orange. P, P, pig. P, P, pig.
자, 여러분들 잘 듣고 원어민 선생님 잘 따라 했나요? 자, 여기 M자 발음 같, M 같은 경우는요. M 대문자 M이고 여기 있는 소문자 M이죠. M은 거의 미음 발음 비슷하게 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대문자 N이고 소문자 N이죠. 이거는 M 발음, 니은 발음과 비슷하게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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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발음과 비슷하게 난다고 한번 보면 되고요. 대문자 O와 소문자 O죠. 이거는 O 발음이 나요. 이응 발음, O 발음입니다. 어, O는요, O, 아, 어 이렇게 세 가지로 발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 P는 대문자 P와 소문자 P는 아래로 내려 쓰는 거죠. 이거는 피읍 발음이 나는데요. 이 피읍 발음은 마치 F, 이 F 알죠? 대문자 F, 소문자 F. 이 F하고 비슷한데 이 F, F 발음은 윗니가 아랫입술을 눌렀다 떼는 형상 F, F고요. 이렇게 P, P의 F 발음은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이렇게 닫혔다가 열립니다. 우리 원어민 선생님 발음 보면 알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따라 읽기 한번 볼까요? 자, 따라 읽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 읽을 수 있겠죠? 자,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게 좋겠네요. 큰 화면으로 영상 한번 다시 보면서 여러분들 따라해 보세요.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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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lon. M, M, melon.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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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se. N, N, nose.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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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range. O, O, orange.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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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P, P, pig.
네, 여러분들 벌써 chant를 두 번이나 들었죠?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따라하기는요, 요거를 이용해도 돼요. 여기 에이비씨 chant라고 되어 있는 걸 손가락 버튼을 누른 다음에 따라하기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따라하기를 이렇게 누르면요, 자막도 보이고요.
M M M M melon. M M M M melon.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요,
N N N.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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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lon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럼 따라한 다음에 옆에 있는 혼자 하기를 또 눌러보세요. 혼자 하기를 누르면 여러분들 예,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혼자서 이렇게 노래도 부를 수 있답니다. M, M, 음, 음, melon 이런 식으로요. 꼭 한번 해보시고 요것도 한 다음에 에이비씨 게임도 한번 해보세요. 에이비씨 게임 공 던지기 노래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꼭 한번 해보세요. 디지털 교과서로요. 자, 그럼 우리는 B로 가볼게요. B로 왔습니다. 알파벳 대문자와 짝이 되는 소문자를 모두 연결한 후 알파벳을 따라 써봅시다. 우리가 앞에서 A를 열심히 했다면 아마 이 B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알파벳과 대문자와 짝이 되는 소문자를 모두 연결한 후 알파벳을 따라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종이 교과서가 있다면 더 좋겠죠. 왜냐면 디지털 교과서에서는 좀 쓰기 어려워요. 종이 교과서 여러분들이 한번 연결시켜 본 다음에 그 다음 여기를 한번 밑에 알파벳 대소문자를 구분해서 한번 잘 써보세요. 선생님이 시간을 어, M, N, O, P 네 글자니까 네 단어니까 선생님이 사 분 줄게요. 사 분 동안 한번 빨리 찾아서 써보세요. Ready? Go! 네, 여러분들 알파벳 대문자와 짝이 된 소문자 모두 연결해 봤나요? 어렵지 않았죠? 자, 앞에 A를 잘한 친구는 금방 할 겁니다. 자, 정답 선생님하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 한번 정답과 비교해 보세요. 맞나요? 네, 그렇죠? 각자 두 개씩, 각 알파벳당 두 개씩 들어갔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쓰는 방법인데요. M, N, O, P를 쓰는 방법이에요. 애니메이션 잠깐 볼게요.
M,
자, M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대문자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소문자 쓰는 방법이요.
M,
네, 그 다음에 N입니다.
N, N.
그 다음 O,
O, O.
그 다음 P요. P는 좀 유의해서 보세요. 주의 깊게 보세, 주의 깊게 봐주세요.
P, P.
자, P는 모양이 비슷한 듯한데 대문자 P는 위에 올라가고 소문자 P는 아래로 좀 내려가죠. 이거를 유심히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럼 다음 페이지, 페이지 사십칠 C. 알파벳을 듣고 따라 쓴 후 선을 따라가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완성해 봅시다 되어 있네요. 굉장히 말도 복잡하고 왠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한번 잘 들어보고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한번 도전해 봅시다. 아셨죠? 자, 먼저 들어볼게요.
One,
M, M.
two,
N, N.
three,
O, O.
four.
P, P.
자, 여러분들 잘 들었죠? 어, 듣고 나니까 어렵지 않네요. 자, 일 번은 뭐였습니까? 넘버 원은 M이었죠? M. M, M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교과서에 대문자와 소문자를 써주면 되겠죠? 대문자 M, 대문자 M, 그 다음에 소문자 M 이렇게요. 그 다음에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죠? 따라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쭉 따라가면은 와, 멜론이다. 우리 멜론 많이 나왔네요. 자, 여기 대문자로 써있네요. 그럼 여기에는 어떤 글자가 들어가야 돼요? 대문자 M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는요, 소문자 M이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멜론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죠. 이 번, 삼 번, 사 번 여러분들 시간 일 분씩이면 될 것 같아요. 일 분도 안 걸리겠다. 이 분 줄게요, 전체. 자, 이 분 줄 테니까 이 분 사이 한번 다 만들어서 정답 요 안에 채워넣어 보세요. Ready, go! 네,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그럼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다 쓰고 연결시키고 잘해봤죠? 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열심히 잘했습니다. 오늘 알파벳 M, N, O, P를 배웠어요. 다 한 친구들은 우리 보너스로 Have Fun이라는 재미있는 서커스 공중 그네 타기 게임을 한번 해보세요. 기본 게임부터 하고 기본 게임 다 한 친구는 어려운 게임, 기본 게임이 좀 힘든 친구는 쉬운 게임부터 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요, 이제 레슨 사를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레슨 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orld와 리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세요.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